파리 디즈니랜드 도착했어요. 이제 티켓팅하고 들어가야 돼요. 공식 홈에서는 전날까지 저렴한 가격으로 살 수 있고 당일에는 거의 일 점 오 배는 비싸지는 것 같아요. 아, 비싼 돈 주고 올 뻔했습니다. 들어가자. 와, 십 년 만에 왔어. 십 년 만에.
디즈니랜드 파리 어플을 꼭 깔고 가세요. 주요 공연 시간이랑 공연 장소 등을 알아보기에는 이 어플이 굉장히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날짜별로 파크 운영 시간이랑 그 공연 시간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 어플을 통해서 시간을 체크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당일에도 공연 시간이 바뀔 수 있으니 계속 체크해 주시고 공연 장소도 어플에서 지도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Merry Christmas to all and happy holidays! Ho, ho, ho!
심이랑 제일. 키가 돈다.
For the whole human family to reach out a hand.
아직 못 가. 기다려. 아.
엄마 옆에 찍어.
이거 포크랑 감자튀김 샐러드, 이거 과일. 무슨 과일이야?
파인애플.
아하, 그리고 오렌지 주스에서 십육 점 구구입니다. 돼지고기.
열어줘, 엄마.
아, 못 봤어?
걱정 안 하는데?
아니야, 엄마가 줄 서 있어. 아, 다음에 우리야, 사람이 너무 많아. 오렌지 주스가 없대. 이러고 보내는데.
그럼 뭐야, 이거?
환타.
Ouvrir la parade de Noël Disney. Merci. Ladies and gentlemen, boys and girls, Disney's Christmas Parade will begin in just five minutes. Thank you.
앞에 있는 걸 보라고.
Quelque chose de bizarre ici. Un pouvoir étrange et captivant.
엄마 위에 사람.
Incroyable! Buzz l'éclair à Star Command.
이거, 이거 없나?
Je finirai bien par t'avoir, Peter Pan!
안 했어. 오!
실 감는다, 저기서. 실 뿌린다.
아,
뒤에 또 와.
엘사 언니 인기.
엘사 같지 않아. 엄마 목말랐어. 난 가자.
아니, 아까 났어.
끝났어.
어, 눈 뿌려준다. 올라프가 빛이 나요. 뭐야?
고다지 아다.